주인공은 고등학생 딸과 중학생 아들을 둔 엄마이자 주부입니다. 두 손에 잔뜩 장본 물건을 들고 마트를 나서는데 어쩐지 불길합니다. 아니나 다를까 먹구름의 그림자가 저 뒤에 등장하고 맙니다. 주인공은 먹구름보다 먼저 집에 도착하기로 결심하고 달리기 시작합니다. 양손에 무거운 장바구니를 들고 맹렬하게 달리고 또 달리고 조금만 더 힘을 내면 먹구름보다 먼저 집에 도착해서 장바구니를 소나기로부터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다 왔다 싶은 순간 이웃집 할머니가 불러 세웁니다. 못 들은 척 지나칠 수 없었죠. 그래서 멈추고 할머니가 묻는 안부에 대답하고 돌아서서 집으로 달리는 사이 몽땅 비를 맞아버립니다. 어차피 이렇게 맞아버릴 소나기였다면 왜 그렇게 열심히 뛰었는지 허무해져 버렸습니다.